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로벌뉴스티비입니다. 지 세븐 정상회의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남아공 호주 정상과의 회담을 시작으로 외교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의 첫 대면은 중동 사태로 트럼프가 조기 귀국하면서 불발됐습니다. 양측은 이달 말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열리는 나토 정상회의에서 다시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참석이 예정된 가운데 이 대통령도 참석을 검토 중이며 한미 간 관세 유예 시한도 회담 성사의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통상 안보 현안을 놓치지 않겠다는 실용 외교 기조 속에 조속한 한미 정상회담 추진에 나설 방침입니다. 이란과 이스라엘 간 무력 충돌이 닷새째 이어지며 양측 사망자가 이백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스라엘은 테헤란 공습을 감행했고 이란은 미사일과 드론으로 맞대응하며 충돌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이란은 핵협상 재개에 열려있지만 전제 조건으로 이스라엘의 공격 중단을 요구했습니다. 현지 상황이 악화되자 이스라엘에 체류했던 한국 교민 스물세 명이 요르단으로 긴급 피신했습니다. 교민들은 당분간 암만에 머무르며 이스라엘 내 정세를 지켜볼 예정입니다. 코스피가 장중 한때 이천구백구십팔까지 오르며 삼천 선 돌파를 눈앞에 뒀지만 상승폭을 반납하며 이천구백오십 점 삼공으로 마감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세를 이끌었으나 외국인은 이틀째 매도 우위를 보이며 지수 상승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를 비롯한 반도체주는 강세였고 해운, 석유 관련주는 중동 리스크 우려로 하락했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란 간 갈등이 격화되며 시장 전반에 긴장감이 감돌았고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육십이 점 칠 원으로 소폭 하락 마감했습니다. 증권가는 중동 변수에도 불구하고 정부의 자본시장 부양책 기대감 속에 상승 흐름은 이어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글로벌뉴스티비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